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터울김입니다. 어, 태풍도 이제 지나갔고 그동안 밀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원료 부숙화 시켜 가지고 어, 수분이 조금 있어요. 태풍도 오고 이제 비도 많이 오고 해가지고 브로아에 넣어서 어, 수분 조절을 좀 하는 거 하기 전에 이제 조금 저렇게 이제 굴삭기로 한번 뒤집어 주고 어, 함으로써 입자를 좀 더 곱고 보드랍게 만들어주는 어떤 그런 작업입니다. 음, 현장에도 근데 굴삭기랑 로다랑 현장, 그러니까 공, 그 토목 현장 이런 데는 제가 봤을 때는 굴삭기랑 로다랑 음, 같이 쓰는 경우는 잘 없는 것 같네요. 그럼 못 본 것 같아요. 굴삭기랑 도자는 많이 봤는데, 도자는 밀어주니까. 근데 이제 로다는 어, 밀어주는 힘도 좋지만 사실 이제 이게 말 그대로 영어로 하면 로더, 퍼 옮긴다, 그러니까 이동, 이동시킨다. 로더, load, load가 이제 어, 이동시키다. 그러니까 이동, 이동을 많이 시키는, 덤프를 많이 하는 거죠. 바가지가 넓어 가지고 상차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많이 쓰여지는 거고. 그럼 이렇게 이제 포크레인도 어, 타보면 아시겠지만 저렇게 이제 그 길이라든지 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포지션을 계속 잡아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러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많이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이제 제가 로다로 도와주면 좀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퇴비 회사에서는 이렇게 로다랑 어, 같이 굴삭기랑 합동 작업을 많이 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 저거 좀 있으면 저거 사요. 저희가 여기 청소를, 바닥 청소를 이제 자주 해야 되는데, 특히 비가 오기 전이나 이런 날들은 꼭 이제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로다로 긁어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사람 손으로 쓸거든요. 그게 너무 힘들어 가지고 어 그걸 그걸 이제 살 것 같아요. 청소기. 그러니까 솔, 솔 달려 가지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 유압. 그러니까 저 굴삭기랑 스키, 그러니까 스키로더도 한 대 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키로더랑 그 뭐고 저 공유 앞에 저기 attachment 저기 어, attachment 띄고 바가지 띄고 거기다가 체결해 가지고 지금 브레이크 치는 데 보면 유압 호스가 비어 있거든요. 저기다가 꽂아 가지고 유압으로 돌리는 거예요. 청소를 이렇게 함 하고 밑에 함이 달려 가지고 이래 그 뭐 이 먼지나 이런 게 안으로 쓸려가 쓰레받기처럼 쓸어 담는 거. 그, 그 계속 이러면 구석구석 구석구석 잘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좀 저희가 피로도가 좀 덜 하겠죠. 하고 이제 그거 이제 어, 굴삭기만 작용하는 게 아니고 스키로더하고 어, 겸용이에요. 예, 겸용이라서 그 호환이 되도록 그렇게 이제 주문을 하려고 해요. 좀 있으면 이제 제가 스키로더 타는 영상도 한번 올릴 것 같아요. 음, 아, 다양한 이런 장비들을 어, 장비와 이 attachment를 활용해 보는 거는 음, 상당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포지션을 살짝 바꿔 볼까요? 이쪽으로 가서 굴삭기가 여기는 길이가 안 닿이는 것 같아. 어이, 제대로 안 틀고 왔더만 계속 따라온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이제 blower라고 에어가 나오는 그 에어가 나오는 이런 박스가 있어요. 이 박스에 투입하면 됩니다. 다들 태풍 피해는 별로 없으시죠? 이게 저는 저 포항의 집에 어 좀 피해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다행히 집은 멀쩡하고, 저희 집도 포항의 해안가라서 비가 올 때마다 사실 걱정되겠는데요. 아주 옛날에 침수됐던 이력도 있고, 근데 요새 뭐 그 배수 처리를 잘 해놔 가지고 잘 빠진다 하더라고요. 이게 침수되진 않는다는데, 근데 뭐 지대가 원체 낮다 보니까 포항지대 자체가 그 옛날에 전부 다 그 뭐 낮은 지대라 가지고 그렇게 안전하진 않거든요. 음, 태풍만 오면 걱정입니다. 일 마치고 밤에 내려가기도 해요. 문자가 왔네요. 아, 마트 세일한다고 장 보러 오라네. 아, 그동안 이제 밀린 일들을 하니까 그대로 좀 나은 것 같아. 날이 맑고 이러면 제가 원래 일을 하기 때문에 어, 장비를 타는 시간이 많아요. 그건 좀 덜한데, 근데 날이 흐리고 비가 오고 이래버리면 장비 타는 시간보다 다른 일들을 하는 시간이 많아요. 뭐 청소라든지, 그 다음에 부품 교-, 부품, 근데 어차피 근데 그것들도 다 해야 되지만, 어, 다른 것도 하는 거죠. 뭐 공구리치기, 뭐 수리하기, 뭐 이런 거. 어, 여름에 지붕도 뜯어 고치고, 음, 오래돼 가지고 저희 뭐 로프 타고 올-, 로프 타가지고 저 올라가 가지고 탑에 저 타워 저 어디고 지붕 루프에 올라가 가지고 저기서 이제 저 지붕판 교체 작업도 했고, 어, 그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에, 저는 나중에, 어, 한 오십 조금 넘으면 농사를 조금 한 혼자서, 어, 좀 괜찮은 작물을 한번 선정을 해서, 어, 퇴비 만드는 방법도 아니까, 음, 퇴비 만드는 방법도 아니까 한번 제가 직접 퇴비를 한번 만들어 보는 생각도 있고. 그럼 요즘에 민원이 많아 가지고 퇴비를 만들고 이러려면 진짜 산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사람이 그 인구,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아주 좀 멀리 떨어졌어야 돼. 안 그러면 아, 민원 때문에 골치 아파요. 그냥 뭐 다들 어울려서 사는 세상이고 하니까, 예, 뭐 잘 지켜줘야 되겠죠. 환경도, 어, 깨끗하게 해줘야 되고. 어떤 작물을 할까 고민되긴 합니다. 십 년 뒤에는 어떤 게 괜찮을까. 근데 한 가지만 하면 일단은 한 천 평 정도 한번 시작해 볼 거거든요. 근데 한 가지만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 그래서 한 두 가지, 세 가지 요렇게 한번 살살 한번 해보려고요.
천평 같으면 혼자서는 충분히 농사 짓거든요. 예. 천평 가지고 처음에 한번 음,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무슨 작물을 할지는 뭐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아, 오분달 빨리 구월 마지막 주가 오면 이제 추석 휴가를 갈 생각에, 예, 재밌는 영상을 좀 찍어 봐야 되는데, 음, 이제, 예, 정리됐고, 여기서 이제 퍼날라 주는 역할을 하면 됩니다. 말 그대로 이제 로딩을 하는 거죠. 자, 지금 포지션은 저기 여기서 지금 빠꾸를 백을 틀지만 저 굴삭기가 빠지면 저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풀 거예요. 왜냐? 힘들어요. 예. 아니면 저쪽으로 빼도, 어, 요 옆으로 빼도 되고. 그러니까 여기가 불화거든요. 에어가 나오는 곳이에요. 이제 퇴비의 숙성화를 도와주는 거죠. 자, 이제 로더 특유의 포지션을 한번 빠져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빠져볼게요. 네. 굴삭기가 저기 작업하니까, 예, 저는 이쪽에서 퍼서 저쪽으로 로딩을 하겠습니다. 예. 너무 빨리 가면 흘려요. 천천히 가야 돼. 그래서 적재하기. 제가 이거 전에 박스 끓는 거, 여기 박스 안에 공간 이런 데 끌, 끌을 때 아마 로더가 호퍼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예. 호퍼, 그러니까 호퍼가 이제 원료 투입구인데, 생산하기 전에 이제 원료를 투입하는 곳을 이제 호퍼라고 하죠. 그 로더의 주된 작업은 이제 호퍼 투입이 상당히 많은데, 어, 호퍼, 호퍼 투입은 그냥 투입하면 되고, 이제 이런 박스, 박스 안에 끌어내는 거, 원료를 끄잡아내는 거, 이런 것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뭐 깨끗하게 박스를 비워야 할 경우. 근데 이제 옆으로, 그러니까 가운데서 작업하는 건 괜찮은데, 음, 측면, 옆으로 이제 사이드로 붙어가 작업할 때 이렇게, 이렇게 벽으로, 벽으로 붙을 때, 이럴 때 나올 때 좀 조심을 해야 돼요. 음.
여기서 확 틀어버리면 이거, 예, 대, 대이거든요. 그래서 나올 때 조심해야 돼요. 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럼 이래 되면 또 방향이 바뀌잖아. 그죠? <laughs> 어. 뭐 바뀐 바뀐 대로. 예, 이런 뭐 이번에 이어서 틀지 뭐. 이쪽에서 틀어서 로다가 이게 허리 꺾기라 가지고 이게 치고 들어가는 각도 보세요. 이 들어가요. 와, 예, 거의 구십 도로 꺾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허리 꺾기 조향이라는 게 상당히, 예, 상당히 이게 매력적인 거예요. 자, 여기서 한번 살짝 쳐 올려주는 거예요. 최대한 원료를 적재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작업할 게 많아 가지고, 어, 가능한, 예, 좀 많이 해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너무 많이 밀면 저거 뚫고 나가요. 나무 위에는 나무라 가지고 이렇게 살짝 붙여준다는 느낌. 밀면 안 돼요. 이쪽에도 살짝 여서 틀어서 붙여준다, 뭐 이런 느낌. 나올 때 항상 조심하고. 저기도 몇 바가지 더 넣을 수 있겠다. 아우, 추석에 영상을 좀 찍어 보려는데 시간이 많잖아요. 한 오 일 정도 쉬는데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는 않을 것 같고, 그렇다면 그 오 일이라는 시간 동안 잘 쉬고 해야 될 텐데, 저는 이제 좀, 음, 영상을 좀 찍고 싶어요. 뭐 여러 가지도 뭐 좀 뭐 나오는 것도 찍어보고 그러고 싶은데, 아, 뭘 찍지? 저거랑 솔직히 저런 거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왜 그 현장에 작업하는 데 있잖아요. 그거 가가지고 현장 진짜 기사 하시는 분들, 그분들한테 찾아가가지고, 그러니까 중장비가 가 있는 곳을 찾아가서 중장비의 세계라고 제가 저거를 영상을 한번 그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고 싶은데, 제 일을 하면서 솔직히 저도 뭐 일요일 쉬니까, 지금은 일요일 하루 쉬니까 일요일 날 그분들도 쉬겠죠. 아니면 일요일 날 작업하는 데를 한번 찾아가 가지고 중장비의 세계라는 그런 어 가서 인터뷰도 하고 어떤 일을 하는지, 뭐 급여는 어떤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촬영해 보고 싶어요. 어, 그분들한테 뭐 장비 타면서 뭐 초보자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 있고 이러면 뭐 조언이라든지 어떤 이런 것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인물을 찾아서 뭐 이런 거, 이런 거. 예. 구독자가 좀 많아야 그걸 하면 이제 또, 예, 출연도 하고 싶어 하시고 그럴 텐데, 어, 뭐 직업의 세계, 뭐, 뭐 한 달은 직업의 세계, 또 한 달은 뭐, 아, 직업의 세계가 괜찮겠다. 가서 인터뷰도 한번 해보고 실제로 뭐 어떤 일을 하는지 뭐 이런 거를 한번, 왜냐면 아, 저는 뭐라 해야 되노, 실제가 어떤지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직업 한번 적응을 해보세요. 직업, 직업. 제가 많은 다양한 종류의 직업을 가졌, 가졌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 직업이 어떤가, 어떤 것인가 저한테 잘 맞을 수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이게 간접적으로 우리가 눈으로 한번 볼 수 있는 이런 그 컨셉을, 어, 컨셉을 한번 잡아 가지고 그런 그, 어, 그런 소재로 한번 촬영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장사의 세계 뭐 이것도 괜찮고 괜찮겠죠. 농사 지시는 분들한테 이제. 근데 농사의 세계, 농사꾼으로 산다는 거, 아, 이거, 이거 재밌겠다. 장사꾼으로 산다는 거, 그러니까 꾼의 세계. 예, 나쁜 꾼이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꾼이라는 거는 좀 전문가 뭐 이런 그 어떤 특정 직업이나 어떤 기술에 능숙한 사람을 이제 꾼이라고 하죠. 전문가. 그런 직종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괜찮겠다. 어, 그거 괜찮겠네. 일요일마다 어디 찾아다녀야 되네. 어, 다양한 이제 직업의 세계가 있다는 거죠.
뭐 여러 가지 해도 되겠다. 부동산 뭐 이런 걸 한번 알아봐도 되겠고. 그러니까 뭐, 뭐, 그러니까 뭐든지 보면 저도 이제 중장비 초보지만 뭐 다른 것도 다 초보예요. 예. 부동산, 뭐 집, 집도 한 번도 안 사본, 사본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런 사람들도 집을 살 때는 어떻게 사는 게 좋은 건지 뭐 그런 걸 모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뭐 부동산 쪽으로 이야기를 해도 재밌을 것 같고, 뭐 프로그램, 뭐 이런 엔지니어 뭐 이런 거, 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여기에 적재량은 얼마냐 그러면 한 삼십 버킷 되거든요. 이게 버킷이 물론 뭐 어떤 걸 담느냐에 따라 가지고 무게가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그건 이제 버킷은 부피기 때문에 이게 이제 출시될 때 이 점 오 루베인가 이 점 삼 루베인가 그런데, 바가지 이제 작업을 하면 조금 키우면 한 사에서 오 루베까지 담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한 브루아에는 한 삼십 바가지 정도 들어가거든요. 한 바가지에 우리가 이, 이걸 계산했을 때 일 점 육 톤 정도, 일 점 육에서 일 점 칠 톤 정도 계산을 해요. 그러면 삼십 바가지니까 삼십 톤에서 육, 삼십팔, 십팔 톤, 그럼 한 사십팔 톤 정도가 되네요. 예, 그, 그 한 오십 톤 보면 되겠다. 이 한, 한 박스에 거의 오십 톤 정도의 원료가 들어가겠네요. 이 안에 한 박스 있는 걸 저 꺼내 놓은 게 앞에 큰 무더기거든요. 많죠? 아, 어휴, 넘어갈 것 네, 여기서는 뭐 로다를 하는 일은 계속 이거 이제, 어, 이동하고 적재하고 빼내고 투입하고 마당 끌고, 이제, 이제 스키로더나 이제 그 청소기가 오면 로다가 좀 마당 끓는 거는 좀 큰 것만 끌고 되겠다. 아, 역시 이게, 이게 핸들, 핸들이 돌아가는 게 아니고 몸이 이제 몸이 꺾이는 거거든요. 앞에 부분, 뒤에 부분. 예, 이게 꺾이는 거라서 바퀴는 움직이지 않아요. 바퀴는 그대로예요. 몸이 그냥 몸이 꺾어 들어가는 거예요. 대단해 보면. 와, 이런 거 만드는 기술력. 아, 추석 전까지 계속 이제 이거 하고 생산하고 뭐 그게 반복될 것 같습니다. 예, 뭐 또 저희 일과는 오늘 뭐 계속 이거 하다 보면 끝날 것 같네요. 벌써 이제 점심시간이 한 시간 남았습니다. 예, 그러면 또 점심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오후도 우리 초보 기사분들 안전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토록이만 계속 푸겠습니다.